I want to win now. Wait, what's my 안녕하세요, Leah Ban입니다. 오늘은 놀이터 왔는데 오늘 여러분 이제 놀이터에서 쓰는 영어를 이제 가르쳐 주려고 왔어요.
<laughs> 가르쳐 주려고 왔어요? 네가 놀려고 오셨어요?
<laughs> 놀려고 그러고 어 가려고.
<laughs> 사실
<laughs> 이제 놀아볼게요.
<laughs> Okay.
Okay, let's go on the swing.
<laughs> All right. Try to kick your legs out.
Try to kick your legs out.
And lean backward.
Lean backward.
And bend your knees.
Bend your knees.
And you can go up higher and higher.
Then I could go higher and higher.
Okay. Yeah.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Could you hold this? Put it there.
Okay. Okay.
Kick my legs out. Lean backward. Bend my knees. To go higher and higher if you try it again, again, again.
Okay.
Okay.
See, you're going up higher and higher. <laughs> 소피반입니다. 여러분, 여기 지금 뒤에 여기 꼬맹이들 보이시죠? 네, 보시면은 또 짐작하시겠지만 오늘 제가 나온 데는 놀이터예요. 그리고 우리 이제까지 너무 어려운 공부들 많이 했었잖아요. 오늘은 가볍게 놀이터 영어를 이제 여러분과 같이 해볼 거고요. 그리고 놀이터 영어라고 해서 꼭 놀이터에서만 쓰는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제 영상을 통해서 거듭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를 드렸던 거는 이제 영어를 하실 때 꼭 어디에서만 쓰는 표현 해서 그 표현이나 단어만 외우는 게 아니라 특히 동사를 중심으로 해서 여러 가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림을 많이 알려드렸잖아요. 놀이터에서 당연히 쓸 수 있는 말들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제가 그 표현을 또 같이 얘기할 때 동사가 어떻게 쓰이는지 그 그림을 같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우리 놀이터 영어 한번 시작해 볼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놀이터 대부분이 놀이기구와 관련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아이의 부모님과의 대화 같은 게 있겠지요. 근데 오늘은요, 놀이기구를 타는 얘기와 아이들이 노는 그 얘기를 좀 주로 해볼게요. 신발 벗어도 돼요? 이런 얘기를 먼저 물어봤지요. 그 take off, 우리 뭔가를 벗다, 뭐 아니면은 우리 공항 표현에서도 배웠지만 비행기가 이륙하다, 이런 식으로 뜻을 가지고 갔었지요. 그러면 우리가 그 phrasal verb라는 이어 동사를 배울 때 take off는 멋을 벗다, 이륙하다 이런 식으로 다 내용을 외울 수가 없잖아요. 기본 그림을 또 가지고 가시는 거예요. 그때도 한번 말씀드린 적은 있는데요. take 가지고 가는 그림에 off 분리가 돼서 떨어지는 거니까 Can I take off my shoes? 하면은 신발 벗어도 돼요? 가 되겠지요. 어떤 거든 다 돼요. 귀걸이를 이렇게 빼는 것도 되고요. 그런데 제가 오늘은 더워서 리아가 양말을 신고 오진 않았지만은 양말을 신고 오게 되면은 You can take off your shoes, 신발을 벗을 수 있는데 Don't take off your socks 라고 말을 해요. 자, 우리 한 문장을 해볼까요? You can take off your shoes, but don't take off your socks. 네, 천천히 그렇게 먼저 말씀하시다가 여러 번 반복해서 하시면 어느 순간 이렇게 속도가 붙는 거를 느끼시게 될 거예요. 우리 엄마들이요, 애들이 몸에다가 모래 묻혀갖고 오면은 그 모래에 대해서는 여튼 좀 예민한 경향이 있어요. 지저분해지니까. 저 같은 경우도 그런데 리아가 몸에다가 모래를 잔뜩 묻히고 타게 되면은 차 안에서 털지 마, 이런 얘기를 해요. 어, 너 몸에 모래 있는 거, 우리 이렇게 되죠. 만약에 네 몸에 모래를 붙이게 되면, 이렇게 해서 또 영작을 하는 게 아니라 만약이란 말은 if는 여러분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는 fifty fifty 반반의 상황인 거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일단 붙게 되면이에요. 그쵸? Once the sand gets on you, 일단 여기에 다 붙게 되어 있다면 once the sand gets on you, 그러면은 털다. 한국어로는 그냥 털다 하겠지만은 영어는 어떤 특정 상황에 콕 맞춰서 구체적으로 동사를 쓰는 성격이 있다고 그때 말씀드렸었잖아요. 그 상황이 아이가 이렇게 몸을 털어서 shake off 하는 건지 아니면은 이렇게 뭔가를 문질러서 brush off 하는 건지 아니면은 그거를 갖다가 발로 통통 차거나 툭툭툭 이렇게 차서 하는 kick off를 하는 건지 그 그림에 따라 구체적인 말을 쓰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가장 많이 하는 행동부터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동사 kick이라고 하면은 발을 이렇게 뻥 차는 그림만을 생각을 하는데요. 발을 어떻게든 이렇게 차거나 아니면 두 개를 마주쳐서 이렇게 찰 때도 kick이라는 동사를 쓸 수가 있어요. 그렇게 발을 똥똥 차서 떨어뜨리는 그림이라서 kick off를 쓰셔서 don't kick the sand off in the car 이렇게만 말씀을 하시면 되겠죠. 야, 모래 털지 마지만 발을 이렇게 탁탁 터는 행위, 그래서 don't kick the sand off in the car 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애가 막 몸을 이렇게 막 이렇게 털어요. 그리고 이렇게 흔들면은 don't shake the sand off in the car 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Don't shake the sand off in the car. 우리 놀이터 하면은 또 이렇게 타는 놀이기구가 빠질 수가 없겠죠. 그네를 타거나 뭐 시소를 타거나 아니면 이렇게 구름다리라고 하는 거 위에 잡는 거, 그거를 우리 monkey bar이라고 해요. 아니면 monkey rail이라고도 하는데요. 그런 놀이기구를 탈 때 우리가 go on 하고요. 그 다음에 놀이기구 앞에 the를 붙이게 돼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아까 리아가 그네 탈 때 그네 타러 가요 라고 말을 하면 Let's go on the swing 이라고 말씀을 하시면 되겠죠. 한번 해볼까요? Let's go on the swing. 만약에 여러분이 Let's swing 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은 여러분 swing의 그림은요, 뭐든 간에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그림이 있어요. 우리 서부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문이 이렇게 이렇게 열리는 게 있잖아요. 그 모든 움직임의 그림이 swing이 돼요. 그래서 Let's swing 이라고 하면 가만히 멈춰 있기 때문에 그네를 움직여 라는 그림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Let's go on the swing, 그네 타러 가자. 그런데 이제 아이들이 그네를 탈 때 보통 뒤에서 밀어달라고 push해달라고 하거나 그러면은 이제 엄마들은 이제 스스로 너가 타렴이라고 <laughs> 가르치기 시작을 하죠. 여러분, 그 움직임, 발을 아까 이렇게 찰 때 그림, 근데 차는데 바깥으로 차는 그림이잖아요. 그래서 kick your legs out 이라고 말씀을 하시면 돼요. Kick your legs out, 다리를 바깥으로 차고 어, 그리고 나서 몸을 뒤쪽으로 기울이렴 이라고 하실 때 이렇게 뭔가에 기대는 그림이 뒤에 아무것도 받치는 게 없지만 아이는 힘을 주면서 쓰러지지 않으려고 하잖아요. 그렇게 의지를 하게 되면 lean이라는 단어를 쓰게 돼요. 그런데 뒤긴 하지만 뒤를 향하는 움직임의 그림이 있게 되면은 backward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lean backward, 뒤쪽으로 이렇게 몸을 기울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우리 다리를 구부려야 되잖아요. 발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구부리는 거 bend your knees 라고 말을 하죠. 다리라고 해서 leg가 아니라 여기 무릎을, 구체적인 그림 무릎을 구부리기 때문에 bend your knees 라고 말을 해요. 자, 이 세 문장 우리 한번 연달아서 여러분 동작을 머리에 그리시면서 한번 해볼게요. 다리 바깥으로 뻗고 kick your legs out. 그러고 나서 몸은 뒤로 기울이고 lean backward. 그 다음에는 이제 무릎을 구부리렴 bend your knees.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계속 더더 세게 이제 가게 돼. 가게 되지만 위로 올라가는 그림이 있으니까 you can go up higher and higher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영어는 무조건 단어와 표현을 막 외우는 게 아니라 그 상황에 맞는 그 그림을 갖고 가셔야지 여러분이 편하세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까지 그네 탔으니까 내려오려면 멈춰야 되잖아요. 자, 멈출 때는 우리 어떤 동작의 그림으로 말을 해야 될까요? 멈추고 싶으면 if you want to stop, 그 다음에는 다리가 이렇게 있으면 다리를 이렇게 내리는 그림이 있지요. 그래서 put your legs down 이라고 말씀을 하시면 돼요. put 놓는데 legs 다리를 밑으로 내리는 거죠. 그래서 put your legs down 이라고 하시면 돼요. 우리 이거 한 문장으로 해볼게요. If you want to stop, put your legs down. 잘하셨어요. 우리 시소를 한번 타러 가볼까요? 시소 타러 가자. 영어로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Let's go on the seesaw 라고 말씀하시면 되겠죠. 그 시소가요, 영어예요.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앉아있을 때는 서로를 보고 있다가 이렇게 기울게 되면 saw, 이제 보였었던 거죠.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Let's go on the seesaw. 네, 그렇게 하시거나 아니면은 시소에 가서 앉자의 그림으로도 그거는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Let's sit on the seesaw 라고 하셔도 돼요. Let's sit on the seesaw. 잘하셨어요. 저는 어렸을 때 놀이터에서 제일 좋아했던 게 그 구름다리라는 거였거든요. 이렇게 다리가 있는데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가잖아요, 하늘로. 근데 이 모습을 보시면은 원숭이가 한 팔로 잡고 그 다음 거를 이렇게 해서 가죠. 그 구름다리 하러 가자 하면은 Let's go on the monkey bars 라고 하시면 되겠죠. Let's go on the monkey bars. 그런데 그거를 탈 때 그네와 마찬가지로요. 아이들이 그걸 또 힘들어해요. 계속 우리가 붙들어 줄 수가 없잖아요. 애들한테 설명을 이제 해줄 수가 있겠죠. 네 몸을 움직여서 다음 칸을 잡아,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요. 네 몸을 움직여서 라고 해서 move라고 하냐, 그거보다는 구체적인 그림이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몸이 요렇게 요렇게 움직이죠. 그래서 Swing your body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게 맞아요. Swing your body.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음 거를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swing on to the next bar 이라고 말씀을 하실 수가 있거나 아니면 꽉 이렇게 잡는 게 보이시나요, 여러분? 꽉! 그래서 이렇게 꽉 쥐는 그림에 잡고서 놓으면 안 되니까 grab a hold of the next bar 이라고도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 우리 천천히 해볼게요. Grab a hold of the next bar. 네, grab a hold of the next bar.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회전목마? 우리 회전목마는 놀이터에 없지만 이렇게 빙글빙글 아이들이 돌고 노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애들이 신나면서 이렇게 주, 주변을 이렇게 빙글빙글 돌죠. 그래서 merry-go-round라고 해요. merry-go-round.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시죠? 놀이기구 이름 앞에는 the를 꼭 붙이셔야 되니까 Let's go on the merry-go-round라고 하시면 돼요. merry-go-round. 자, 그리고 우리가 놀이터에 오면요, 어머니들이 하시고는 싶진 않지만은 할 수밖에 없는 말들이 있어요. 하지 마. 이런 얘기 하죠. 우리 하지 말라고. 그때 우리가 don't do something 이렇게도 말을 하지만은 그거는 진짜 하지 마예요. 근데 약간 우리가 아이한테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 조심하렴 이라는 뉘앙스의 말을 할 때는 try not to를 쓰실 수가 있어요. Try not to. 그러면 이렇게 be careful, 뭔가 조심하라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모래에 신발 넣지 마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모래에 신발 안 들어가게 해 이런 식으로 말을 할 때는 try not to get sand in your shoes 라고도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 Try not to. 그러니까 아이한테 말할 때 어, don't. 물론 할 수는 있겠죠. 아이들이 말 안 들으면 don't 할 수 있지만은 너무 좀 강압적인 말투라고 생각을 하실 때는 try not to get sand in your shoes 라고 한번 해보세요. 아이들이요, 다른 아이들에게 모래를 던진다거나 물건을 던진다거나 아니면은 서로 밀치거나 때리지 마 이런 거는 진짜 하지 마가 되겠지요. 그럴 때는 don't를 쓰시면 돼요. 예를 들면 우리가 다른 애들한테 모래 던지지 마 이렇게 하죠. 근데 마 이렇게는 아니지만 마렴이라고 해도 try not to 이거는 아니고요. 그때는 진짜 그 행위를 하지 말아야 되는 거니까 don't throw sand at other kids 라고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또 한 가지 주의를 하실 거는요. At other kids 대신에 다른 사람들이니까 others라고 써도 되냐? 뭐 완전 틀렸다고는 할 수는 없겠지만은 other kids나 아니면은 다른 사람들이면 other people 이라고 쓰시는 게 맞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아까 모래 던지지 마 해서 throw를 쓰면서 전치사 at을 같이 썼잖아요. 여러분 우리 이런 이어 동사라고 할 때 phrasal verb도 있겠지만은 그 모든 동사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 외울 수가 없어요. 그 그림을 항상 갖고 가시는데 그 throw도요, 여러분 뒤에 어떤 전치사를 쓰냐에 따라서 내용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조금 전에 우리가 애들한 다른 애들한테 모래 던지지 마라고 할 때는 don't throw sand at other kids 라고 해서 at을 썼잖아요. 자, 여러분 그림이 좀 보이세요? At이라고 하면은 콕 집은 그림에 뭔가 이렇게 타겟이 있는 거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공 나한테 던져줘 라고 할 때 Throw a ball at me 라고 하면은 나를 이렇게 팍 맞히는 그림이 되겠지요. 그러니까 나한테 공을 던져줘 라고 말을 할 때는 나한테 오는 방향인 to를 쓰셔야 돼요. 그래서 throw a ball to me, throw a ball to me가 맞고요. 그래서 여러분 동사 하나를 익히실 때도요, 그 그림을 그리시지만 거기에 안 맞는 전치사를 쓸 때 어떻게 내용이 달라지는지 그 그림도 같이 한번 그려보시면 더 여러분에게 좋을 것 같아요. 여름이 되면요, 아이들이 물총을 가지고 많이 놀죠. Water gun. 그런데 그 물총을 가지고 놀 때 엄마들이 많이 하시는 말씀이 다른 애들 얼굴에다가는 물 쏘지 마 이렇게 말을 해요. 자, 여러분 어떻게 말씀하시면 될까요? 확 쏘는 그림 shoot, shoot가 있잖아요. Don't shoot water, don't shoot water. 근데 다른 애들 얼굴에다가 맞추는 그림이 딱 겨냥이 점이 있잖아요. 콕 집는. 그래서 at other kids' faces. Don't shoot water at other kids' faces. 네, 잘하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놀이터에서 또 다른 애들 밀거나 때리지 말으렴, 때리지 마 이런 얘기 하죠. 그래서 don't push or hit others가 아니라 other kids 이렇게 되셔야 돼요. 우리 다시 한번 해볼까요? Don't push or hit other kids. Don't push or hit other kids. 혹시라도 놀이터에서 아이들이 어떻게 하다가 싸우게 되면은 그거를 더 큰 싸움으로 엄마들끼리 싸우시면 안 되고 그것보다는 아이들에게 어떻게 화해를 할 수 있는지를 가르쳐 주는 게 좋겠지요. 그때 우리 야, 쟤한테 가서 사과해, 미안하다고 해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apologize to him 아니면 apologize to her 이라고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 다섯 살, 여섯 살 아이한테 apologize 너무 어렵지 않아요? 여기 아이들 그냥 알아요. say sorry 하는 거를. 아니면은 쉽게는 야, 가서 미안하다고 네가 먼저 말해 할 수 있죠. 그래서 go say sorry. 만약에 남자아이면 to him, 여자아이면 to her 이라고 가르쳐 주시면 되겠죠. 한번 자연스럽게 해볼까요? Go say sorry to him. Go say sorry to her. 잘하셨어요? 아, 그러고 나면 걔도 너한테 미안하다고 할 거야. 우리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then they will say sorry to you too 라고 하실 수가 있으세요. Then they will say sorry to you too. 네, 그렇게 하셨으면 됐고요. 이제 거의 다 했어요. <laughs> 마지막으로 아이들이 모래밭에서 놀게 되면요, 꼭 하는 게 있어요. 저희 리아는 그거 하다가 저한테 많이 혼났는데요. 이렇게 벌러덩 바닥에 모래바닥에 누워서 막 이렇게 허우적거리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야, 너 모래밭에서 그렇게 뒹굴거나 허우적거리지 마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거를 영어로 어떻게 할까? 동사가 번뜩 잘 안 떠오르실 거예요. 우리 왜 러브스토리 영화를 보게 되면 그 둘이서 이렇게 누워갖고 막 이렇게 포덕포덕포덕포덕 하잖아요. 그렇게 되고 나서 일어나게 되면은 그 모양에 뭐가 나타나는지 혹시 여러분 아시나요? 천사가 나타나요. 천사 그림이 angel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눈밭에서 하게 되면은 그거를 snow angel, 그리고 모래밭에서 했으니까 얘네를 sand angel 이 정도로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make a sand angel 이라고 하셔서요. Don't make a sand angel 이라고 말씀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만약에 어, 리아랑 아리가 둘이 저렇게 넣어 누워가지고 막 해요. 그러면 벌써 그 천사가 두 님이 생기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don't make sand angels 라고 복수를 쓰셔서 말씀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조금 발음을 조심할게요. 우리 천사라고 하면은 angel, angel 이렇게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angel이 아니라 angel처럼 돼요. angel, angel. 그래서 don't make a sand angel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되시고요. 그 로스앤젤레스는 달라요. Los Angel, Angeles 이렇게 하시나 그렇게 안 하고요. 그냥 똑같이 우리가 하던 대로 Los Angeles라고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요. 오늘은 놀이터에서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쓸 수 있는 그런 영어를 같이 해봤고요. 어, 이 영어를 꼭 내가 굳이 영어로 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으세요. 그런데 이렇게 영어권 국가에 오면요. 엄마들이 영어를 쓰잖아요. 다른 엄마들이. 그러면 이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아이한테 하라고 했다, 이렇게 하지 말라고 했다, 요 정도의 얘기는 영어로 같이 하시는 게 좀 더 낫겠죠. 그래서 요 정도를 해봤고요. 다음에 놀이터 편에서는요. 우리 엄마들이 놀이터에서 많이 하는 게 playdate가 있죠. 그래서 playdate 할 때 쓸 수 있는 영어랑 그리고 놀이터에서 다른 어머니들을 만났을 때 조금 small talk을 할 수 있는 그런 얘기를 다 같이 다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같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모쪼록 놀이터 가셔서요. 이제 편하게 짧은 간단한 말이지만은 그래도 통할 수 있게 잘 쓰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